대한민국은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파트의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아파트가 있는데도 여전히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죠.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순위 탑10을 알아보겠습니다. 자료는 2023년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통적인 부촌, 청담동의 아파트 마크힐스 웨스트윙이 10위를 차지했습니다. 20층짜리 아파트인데 각 층에 한 세대씩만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을 보장해준다고 합니다. 전세대에 포켓 정원이 있을 정도로 럭셔리한 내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파티룸 등 커뮤니티 시설이 호텔급으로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영동대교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교통은 물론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재계 인사와 연예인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9위는 도곡동 상지 리치빌 카일룸이 차지했습니다. 상지 리치빌 카일룸은 청담동, 삼성동, 반포동 등 부촌에 주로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연예인들과 경영인들의 선택을 받으며 유명해졌습니다. 청담동 상지 리치빌 카일룸에는 이정재의 연인으로 알려진 임세령, 가수 조영남, 시아준수 등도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하지만 나머지 동네에 있는 곳들은 10위 아래로 내려갔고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도곡동 카일룸이 9위를 차지하며 이름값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에 영화관, 스크린 골프장이 있을 정도로 호텔 뺨치는 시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평당 가격은 1억 400만 원으로 비슷한 순위의 아파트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청담동 효성빌라 청담 101 2차가 8위에 올랐습니다. 근처에 청담동 명품거리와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어 편리한 쇼핑이 가능하고 한강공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게다가 청담초, 청담중, 청담고가 걸어서 1분 거리로 학세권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인기가 상당합니다. 배우 정해인도 이 빌라를 매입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 세대당 5대의 주차 공간을 준다고 하니 얼마나 부자인 사람들이 입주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7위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LCT가 차지했습니다. 탑10 중에 유일하게 서울이 아닌 곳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서울의 river view를 하찮게 만드는 ocean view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랜드마크인 해운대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데 롯데월드타워에 이어 국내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은 또 해운대의 랜드마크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최대의 관광지 옆에 있는 만큼 다양한 편의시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6위는 서초동에 위치한 트라움하우스 5차가 차지했습니다. 과거 이건희 회장이 소유하기도 했고 대기업 재벌 총수들이 실거주했던 아파트입니다. 과거 15년간 최고 공시가를 기록한 곳이기도 한데요. 3개 동에 총 18세대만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핵전쟁 시에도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지하 벙커까지 설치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제일 높은 층은 옥탑 테라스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도 까다로워서 24시간 경비 인력이 상주하고 엘리베이터도 보안카드가 있어야 각 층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5위는 성수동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차지했습니다. 드디어 서울에서 강남이 아닌 곳이 등장했네요. 서울을 대표하는 서울숲 바로 앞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의 공세권이라고 할 수 있는 이곳은 view의 끝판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서울숲을 넘어 한강까지 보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로 미술관은 물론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샤이니의 태민이 있는데요.
나 혼자 산다에서 집을 공개했었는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눈길을 끌었었죠. 이제부터 대한남동 시대에 들어섭니다. 4위부터 2위까지 모두 한남동의 고급 빌라가 차지했습니다. 4위는 파르크 한남, 3위는 한남더힐, 2위는 나인원 한남이 차지했습니다. 한남동은 청담동과 더불어 부자들의 동네로 불리는 대표적인 곳이죠. 순위에 오른 세 곳 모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남동 고급 빌라들은 이렇게 부자들이 모여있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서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도 구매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2020년 한남더힐 소유자 절반이 강남에 살고 있다고도 하네요. 어쨌거나 한남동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교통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남대교만 건너면 신사동이 나오고 용산 일대를 포함해 종로, 명동, 동대문 등 쉽게 이동이 가능하죠. 더불어 한강 view도 누릴 수 있고 풍수 지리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대가 고급 빌라촌으로 형성된 만큼 유동인구도 적어 사생활 보호에도 좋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정말 많은 유명인들이 이 3대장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파르크 한남에는 방시혁, 싸이, 제니, 한남더힐에는 BTS, 한효주, 소지섭, 나인원 한남에는 배용준, 박수진, 지드래곤, 이종석 등 이외에도 많은 유명인 기업가들이 한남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1위는 더 펜트하우스 청담 PH129가 차지했습니다. 더 펜트하우스 청담은 현대건설이 엘로이 호텔 부지에 신축한 아파트입니다. 3개 동에 29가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 세대가 한강 조망권 및 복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제일 높은 전용 면적과 더불어 평당 1억 3,200만 원으로 제일 높은 평당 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아파트들과는 넘사벽 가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지난해에도 공시가 168억으로 1등을 차지했는데요. 최고층 펜트하우스는 분양가가 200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1위 자리를 쉽게 내주지 않을 것 같네요. 월세만 해도 보증금 20억에 월 2,500만 원 수준이고 관리비만 해도 250만 원입니다. 당장 로또 1등에 당첨돼도 월세로도 못 들어가는 곳이네요. 이곳에는 장동건, 고소영 부부와 골프 선수 박인비, 메가스터디 1타 강사 현우진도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우진은 무려 현금만으로 250억을 지불하고 최상위 펜트하우스층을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비싼 아파트 순위 탑10을 알아봤습니다. 절반이 넘는 곳이 청담동과 한남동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괜히 청담동과 한남동이 부자들의 동네라고 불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과연 공시가가 200억이 넘는 아파트는 언제 등장할지도 궁금하네요. 더 많고 재미있는 소식 머니스웨거 구독하고 받아보세요.